아, 어디서 커피 냄새 나지 않아?
저기서 나는 것 같은데?
어디 여기?
어.
아, 형이 또 모셔왔구나.
하, 데려왔지.
아, 그 아메리카노 냄새가 나는데 한번 우리가 밀착 취재를 한번 해보자고.
음. 좋아. 어학 교육 분야 인플루언서 바리스타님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야. 아, 인플루언서 내가 직장인인데 될 수 있을까? 근데 직장하면서 인플루언서를 병행할 수 있을까? 이거 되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그걸 너무나 약간 잘하고 있는 케이스라서 모셨는데.
음.
음.
아, 진짜 직장이랑 병행을 하고 계시잖아, 지금.
음.
근데 처음부터 인플루언서 된 목적이 직장이랑 병행하기 위해서 인플루언서를 목적으로 삼고 블로그를 했는지 이게 너무 궁금한 거야.
네.
음.
음, 그래서 그걸 여쭤보고 싶어요.
맞습니다.
어, 맞나요?
맞아요? 어, 맞아요?
<laughs> 아, 기존 블로그가 있었는데 그거는 일상 블로그를 하다가 회사에서 어쨌든 사용하고 싶은 블로그를 하나 만들자 해가지고 인플루언서를 지원을 했는데 한 여섯 번 지원해서 이제 붙어가지고 하고 있죠.
시작부터? 오. 음. 여섯 번. 어. 블로그 소개를 잠깐 하자면 일단 내가 아는 걸로는 아이디가 바리스타.
음.
아까 커피 냄새 난다 했잖아. 실제로 바리스타 학원 회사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하-, 설명해야 되죠?
그냥 커피 전문 회사.
음.
커피 전문 회사. 그러니까
근데 저는 아카데미에 있는 소속에 있어요.
아, 애초에 커피가 있고 거기에 아카데미 소속이다.
그 신기하다.
이, 음.
난 커피가 아카데미까지 있는지 몰랐어.
나도 몰랐어.
어. 그래서 얼마 전에 우리 협찬까지 받아서 자격증까지 땄잖아요.
맞아.
그때 이제 좀 많이 친해졌죠.
음.
맞아. 협찬 받으면서 따면서 알고 보니까 이제 또 나이도 같고 그래서 밥도 같이 먹고 사우나도 같이 가고.
음. 맞아, 맞아. 음.
<laughs> 사우나 안 갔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협찬 같은 걸 주면은 커피 회사에서는 약간 홍보가 돼서 좋은 거죠?
아, 당연하죠.
네, 저희가 글 써주니까. 어, 확실히 효과가 있던가요?
네, 그쵸. 저희 회사에서도 뭐 인스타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굉장히 많은데 블로그 같은 경우는 체험단을 하거나 후기를 썼었을 때 고객층 유입 자체가 블로그가 제일 많이 들어오고
네. 음. 음.
어.
확실히 블로그의 힘이 요즘 정말 강하네요.
음. 어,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하루에 포스팅은 몇 개 정도 하세요?
저 원래는 안 하다가 원래는, 원래는 한 일주일에 한 번 할까 말까 했었는데 사실 저 직장인이어서 하루에 하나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원래는 안 했다. 아. 아.
그래서 하루에 하나는 하려고 해요.
음.
만약에 못 하더라도 뭐 일주일에 다섯 개 이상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 맞아. 사실 이렇게 인플루언서가 되면은 뭐 하루에 세 개, 네 개 하면 효율이 좋지만 사실 늦게라도 인플루언서를 없애진 않으니까, 그지?
음. 아, 그치.
네.
어.
그게 진짜 좋은 장점인 것 같아. 이 인플루언서 되기만 하면은 그냥 뭐 일주일에 하나 쓰든 뭐 일주일에 내가 그 똥 싼 거 쓰든 그냥 인플루언서 유지되어 있으니까 아무 상관이 없잖아.
음. 음. 어. 어. 그 똥 싼 건 좀 그렇지 않을까? <laughs>
아, 그렇, 그렇지?
만약에 내가 대표님이야. 내가 사장님이야.
음.
그러면은 지금 그 인플루언서 아이디가 바리스타님 본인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우리 회사에 있는 직원이 인플루언서다? 아, 그러면 뭔가 좀 더 혜택을 주고 싶거나 아니면은 줘야 하지 않을까 생각할 것 같은데 실제로 회사에서 어떤 대우를 받는지 궁금해요.
음. 일단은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회사 공식 인플루언서는 아직 없어요.
음.
회사에서 못
오.
어.
만들었거든요.
어.
아,
제가 그 전에 빨리 도달을 해가지고
오.
이야.
그렇다고 회사 공식 인플루언서를 제 아이디를 주고 싶지 않았고 대신 이제 회사에서 저의 사이트로 유입되는 로직을 제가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음.
네.
거기에 따른 인센티브나 수당을 보통 받고 있죠.
야, 아니, 그러니까 회사에서 인플루언서 되고 싶었는데 못한 거를 내가 했다.
이야.
당연하죠.
어, 야, 내가 해가지고 인센티브를 받고 있다.
어.
어.
어, 이거 엄청나긴 하네, 그지?
어.
약간 회사 입장에선 엄청 똘똘한 직원, 놓치고 싶지 않은 직원.
어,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회사에서도 약간 인정받는 형태인가요?
전 팀장이에요.
아, <laughs> 야, 팀장님, 오.
어. 아, 확실히 인센티브를 받는다고 했는데 혹시 얼마를 받는지.
어, 일단은 급여의 절반 정도는 받고 있어요.
<gasps> 와.
어, 진짜 많이 받는구나.
네.
그, 혹시 그러고 추가적으로 인플루언서로 버는 돈도?
플러스 알파죠?
여러분, 인플루언서 하십시오. <laughs>
진짜 직장인들도 좋은 인플루언서.
어. 블로그를 회사 일이랑 같이 하잖아요.
네.
본인은 이제 일도 커피를 하고 블로그도 커피를 하고 있으니까 일이랑 블로그가 약간 분리가 안 되니까 하는 게 좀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요?
아니요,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좋아요.
아, 그게 좋아요?
음.
오.
왜냐면 어쨌든 회사에서 블로그 포스팅을 했었을 때 거기에 따른 수당을 제가 받으니까
음.
어.
저 같은 경우는 안 쓸 이유가 없거든요.
어.
회사 입장에서도 유입이 되니까 둘 다 좋은 거죠. 서로 윈윈.
어.
그럼 혹시 일 방문자가 얼마인지 물어봐도 돼요?
어, 저는 한 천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솔직히 천 명이라고 하면은 블로그나 인플루언서 중에서 많은 편 아니잖아.
음.
응.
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수당을 받아 가시는 것 같은데? 그지?
음.
어, 그러니까 시너지를 내면서 천 명으로도 만 명만큼의 시너지가 나는 거지.
음.
하나 더 설명드리면 일단은 제가 조회수가 그렇게 다른 인플루언서 분들에 비해서 많은 편은 아닌데 실질적으로 제 글을 보고 유입이 되는 경우가 월에 한 백 개 정도 되거든요. 근데 백 개 정도 되는데 수익성으로 따졌을 때는 회사에서 어느 정도 기여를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익을 창출하기 때문에
어, 진짜?
음.
일단 일반적으로 그냥 개인 사업자 학원을 운영하거나 아니면 자영업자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비용을 주고 마케팅을 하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음.
근데 블로그 같은 경우는 돈이 안 들어요.
어.
돈이 안 드는데 유입 자체가 생각보다 잘 되고 그거에 따른 등록수도 생각보다 높은 편이에요.
음. 음. 아, 이거 내가 이전에 마케팅 공부할 때 검색해서 구매 욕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삼 퍼센트인데 이 삼 퍼센트가 저 블로그에 들어간 백 명인 거니까
음.
음.
전환율이 높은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
음.
어.
리스크가 굉장히 적게 하이 리턴이 돌아오는 거네.
음.
그쵸.
정말 좋은 방식인 것 같아.
네.
바리스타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나빴던 점.
어학교육 파트다 보니까 여행 후기나 다른 거에 체험단을 받고 싶은데 이게 좀
아.
음.
한계가 있어요. 내가 뷰티면 화장품을 받고 할 수 있는데 저는 또
아.
맞아, 맞아.
어학교육 파트다 보니까 받을 수 있는 게 원고료 정도?
여기 달라해.
<laughs> 그러니까 한계가 있다.
<laughs> 이게 쌓였어.
분야마다 이제 받을 수 있는 지원이.
아, 공감된다.
음.
음.
확실히 어학 교육 분야에서는 그런 게 좀 아쉽겠다.
음.
음.
나는 영양제 스물 개씩 먹고 있어.
<laughs>
<laughs> 먹다가 지금 밥을 안 먹어도 돼, 진짜.
네.
좋았던 점은 뭐가 있을까요?
좋았던 점은 반대로 이제 저는 원고료를 많이 받아요. 오히려 더.
오, 원고를 많이 받는다.
음. 다른 데는 뭐 제품을 해가지고 후기를 많이 쓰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글을 써주는 대한 원고료를 많이 받는 편이에요.
음. 더 좋은데, 그치?
음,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일단은 전문성이 어학교육 파트가 있다 보니까 금액 자체가 적은 편도 아니고
음.
음.
돈이 답니다.
<laughs> 돈이 최고야.
어, 역시.
어, 어,
최고의 부업이다. 진짜.
짜릿해.
어.
음.
어.
인플루언서들이랑 많이 만나면서 느낀 게 자기 일이랑 이제 시너지가 나는 카테고리 잡았을 때 어, 엄청난 것 같더라고요.
음. 어.
특히 미용사나 또 이렇게 같이 일하는 사람들.
음, 음,
음.
진짜 같은 카테고리면은 뭐 일타 쌍피라고 해야 하나 진짜?
되게 직장이랑 연계해서 잘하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
음,
또 인플루언서라는 카테고리가 그 직원 중에서 많이 없을 거 아니야.
음.
이런 인플루언서들이.
음.
많이가 아니라 혼자 할 것 같은데?
어, 맞습니다. 그래서
어.
어.
오히려 이제 회사에서도 제가 사실 부서는 마케팅은 아닌데 마케팅을 저한테 물어봐요.
음.
제발
어.
어.
포스팅을 써주면 내가 돈을 주겠다라고 할 정도로 그런 사례도 있고 뭐 승진이나 기타 외에
아, 진짜?
어.
더해서 조금 더 어필이 되지 않을까요?
오.
그러면 혹시 어학교육 카테고리를 남들에게 추천하는 편인가요?
저도 처음에 인플루언서가 너무 되고 싶었는데
음.
음.
맞아.
분야를 골랐을 때 어학교육 파트가 그 당시에 제가 했었을 때 제일 적었어요.
아.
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인플루언서를 할 때 커피 관련된 내용만 하루 종일 적었어요. 매일매일.
어, 매일매일.
그래서 그게 전문성으로 돼서 인플루언서가 됐거든요.
또 하겠다, 그치?
완전 좁게.
음.
음.
완전 좁게네.
제가 조회수가 사십 명 정도 나왔을 때 됐거든요.
음.
방문자 사십 명?
네.
하루에?
네.
오, 진짜?
제가 여러분, 인플루언서 방문자랑 상관없다고 했죠.
아,
사십 명인데 됐잖아요.
네, 그리고 기존에 하던 게 저품질에 걸려가지고 버렸고, 그 다음에 새로 하나 파가지고 실제 지금 블로그 자체가 그렇게 오래된 블로그가 아닌데도 인플루언서가
<laughs>
어.
아, 되게 희망적인 이야기인 것 같은 게,
됐어요. 음.
음.
새로 만든 블로그에서 열심히 해가지고 방문자 사십 명 정도일 때 인플루언서가 됐다.
음.
음.
물론 인플루언서 선정이 된 거는 꽤 된 걸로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희망적인 내용인 것 같아.
아니, 인플루언서가 되면 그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 친목이 있잖아요.
네.
아.
그 친목 모임 같은 활동하는 게 어떠신가요, 혹시? 재밌나요?
정보를 알 수 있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오.
어.
일일이 찾는 것도 한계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정확하지도 않다 보니까 이런 모임을 통해서 전 얻어가는 것도 많이 있고, 또 하나 더는 네,
음.
음.
안 하고 있다가
음.
음.
저 모임을 갔다 오면 다시 블로그를 열심히 써요.
아.
아, 그리고 저는 정말 모임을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이유가 제가 항상 얘기하는 말인데 시작과 꾸준히를 하려면은 환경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음. 음.
그죠? 그래서 그 환경을 구축해주는 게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불을 붙여줄 수 있는 땔감이 되거든요.
음. 음.
이 동기부여도 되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글을 다시 쓸 수 있는 힘도 되고
음.
음.
정보도 받을 수 있고
네.
음.
정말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이 블로그 하는 사람들끼리 뭉쳐서 같이 열심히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내가 뷰티 인플루언서가 됐는데 인플 되고 나서 하루 종일 맛집을 가도 되고요. 여행을 하루 종일 가도 되고 그냥 그때부터 뷰티 달고 나서 커피 계속 써도 돼요. 어차피 되고 나면은 안 뺏어가요.
음.
그러니까 그 전까지만 조금 집중하는 습관.
기를 쓰는 게 어떤가 하고 제가 항상 생각합니다.
실제로 지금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도 이 정도 시너지 나는 거는 진짜 가지고 있으면 정말 좋은 무기가 되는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마케터를 희망하시는 분들이나 게임 회사를 가고 싶다고 하시면 블로그를 가지고 있으면 좀 더 영향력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든든한 무기가 있는 듯한 느낌.
음.
그거 뭔지 알아요?
음.
스펙 중에 하나 끄이는 거지,
음.
그쵸, 스펙이죠.
블로그 인플루언서는.
마지막으로 저희 쭈센쫑 구독자님들한테 인플루언서로 활동하시면서 느낀 게 많을 거 아니에요.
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떻게 할까요?
아, 모든 분들이 최종 꿈은 이제 퇴사이고 개인 사업을 하는 건데, 회사를 다닐 때 이제 기분 나쁘거나 퇴사하고 싶을 때 블로그를 쓰면서 내가 혹시 인- 인플루언서가 돼서 이제 부가 수익을 만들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글을 쓰면서 미래를 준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 미리미리 글을 쓰면서 준비를 해놔라.
어.
네, 네,
아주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나도 그렇게 생각하거든.
맞아.
네,
나와서 준비하는 게 아니라 내 평생 회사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어.
네.
생각이 들 때 엄청 열심히 했었거든.
음.
아마 그런 맥락인가요?
아, 그쵸. 이제 항상 뭐 회사를 다닐 순 없으니까.
음. 이거 혹시 회사 사람들 보는 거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뭐 그럴 수 있지.
괜찮아요?
<laughs> 어, 힘, 어, 어차피 날 대체할 사람은 없다.
아,
아, 야. 네.
아, 근데 이 말은 저도 정말 공감을 해요. 형이나 나나 전부 다 일을 하면서 했잖아. 근데
음.
응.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그냥 일을 퇴사한 다음에 시작을 하려고 하더라고.
음.
근데 이렇게 하기보다는 일을 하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니까
그러면 그건 안 돼.
음.
병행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되게 구독자님들한테도 의미 있는 말이었던 것 같아.
네.
이전에 나왔던 사람 괴물이었잖아. 뭐 하루에 다섯 개를 쓰니,
어,
어.
뭐 맨날 논문을 쓰니,
못 써, 못 써.
벌써
어, 막 그런 사람이 나와가지고 저는 애드포스트가 삼백육십만 원이에요 <laughs> 하고 있었는데.
아,
곽고님 놀리는 거야, 지금.
아니, 나 박헌이 되게 좋아해.
<laughs> 어.
그런데 이제 약간 글 하나 썼고, 그리고 사실 새로 만들었고, 이런 것들이 난 진짜 너무 좋은 포인트인 것 같고, 그리고 직장에서 인정받는다라고 내가 항상 말을 했는데 사람들이 잘 몰라.
음. 음.
근데 그거에 약간 현실적인 증거 같은 느낌이어서 너무 좋은.
응, 응. 돈 많이 벌어요.
정말, 오, 야.
땅땅 땅땅 웅 땅땅
<laughs> 주는 좀 구독과
좋아요.
웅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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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리리리리리 후루루루루 휘리리리리리 푸르르르루 휘리리리리리 후루루루루.
해주세요.